안녕하십니까, 부텐토TV입니다. 오늘은 제5차 국토종합계획의 제6단계 전략 마지막 전략입니다. 대륙과 해양을 잇는 평화국토 조성입니다. 대륙을 잇는다는 것은 도로와 철도로 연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로는 아시안 하이웨이라고 해서 아시안에 있는 32개국을 잇는 도로입니다. 한국 한반도에는 아시안하이웨이 1번 노선과 6번 노선이 연결되어서 대륙으로 연결됩니다. 철도는 동해안선과 서해안선을 통해서 북으로 연결되어서 러시아와 중국으로 연결되는 대륙 횡단철도로 연결하는 것을 대륙과 연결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6단계 전략에서 항만 얘기는 거의가 없습니다. 그러면 6단계 전략의 핵심 전략은 도로와 철도가 되겠죠. 도로와 철도가 한반도를 관통하다 보니까 북한과의 그러한 전쟁의 위험이 감소되면서 한반도 전체가 경제협력체로 하나의 단일된 경제 단일 국가가 된다는 것이 바로 6단계 전략에서 말하는 대륙과 해양을 잇는 평화국토 조성입니다. 그러면 안의 내용을 상세하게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한반도 신경제 구상 개념도입니다. 동해안 쪽을 보시니까 한동해 경제벨트, 환서해 경제벨트 서해안, 그리고 가운데를 연결하는 접경지역 경제벨트라고 해서 한반도 전체를 H 모양으로 해서 전체를 경제벨트로 묶어서 남북한의 단일된 경제국가를 만들고, 그리고 경제 활력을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한국이 반도국가다 보니까 대륙으로 뻗어나가는 그러한 도로와 철도가 필요하고, 그리고 바다로 뻗어나가는 해양의 항만이 필요하니까 도로와 철도를 연결하고 항구를 이용하게 되면 한국은 전 세계로 뻗어나는 그러한 경제 대국이 될 수 있다라고 개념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동해 경제벨트는 내용은 뭐냐면 러시아와 북한에 있는 천연자원과 에너지를 한반도로 끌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가스, 그리고 단천 특구라는데 함경남도에 있는 단천이란 도시인데요. 아연과 마그네사이트 등 세계적인 생산량을 자랑하는 그러한 광물 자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에 있는 세계적인 생산량의 광물 자원을 활력을 이용하고 러시아에서 가스와 석탄을 들여와서 경제 발전의 기본적인 원재자로 삼겠다. 그리고 환서해 물류 산업벨트라고 해서 서해 쪽에는 많은 인구가 살고 있으니까 그 인구들이 생산에 동참할 수 있고, 그리고 소비도 할 수 있고, 서해를 통해서 중국 등으로 물건을 수출할 수 있고, 그리고 경의선을 통해서 서해안선을 통해서 대륙으로 연결되는 철도를 통해서 물류를 이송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바로 환서해 물류 산업벨트가 됩니다. 접경지역 평화벨트는 DMZ입니다. DMZ를 관광지로 개발을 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평화의 조성인 DMZ의 평화 상징을 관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다. 남북 교통 인프라 연결에 현대화되어 있는데요. 경의선과 동해선, 경의선은 서해안선이고 동해선은 동해안선입니다. 그래서 H로 연결하는 한 동해벨트, 한 서해벨트의 기준축이 바로 경의선과 동해선이 되겠죠. 한반도 서해 지역의 서울, 개성, 평양, 신의주 연결하는 것이 이제 경의선 연결을 통해서 중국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철도도 연결하고 도로도 같이 따라가도록 연결을 해서 정상화 방안을 모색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도로가 바로 밑에서 얘기하고 있는 아시안 하이웨이 1번과 6번 노선을 얘기하고 있는데, 서해안을 따라가는 노선이 바로 아시안 하이웨이가 서울을 통과해서 북으로 연결되는 건데요. 아시안 하이웨이 1번 노선은 일본을 통해서 부산, 구미, 대전, 서울, 개성, 평양, 신의주로 연결되는 것이 아시안 하이웨이 1번 노선이고요. 아시안 하이웨이 6번 노선은 일본으로부터 넘어온 아시안 하이웨이 1번 노선에서 부산, 포항, 울산, 강릉, 원산, 청진으로 통과되는 것이 아시안 하이웨이 6번 노선입니다. 아시안 하이웨이 1번 노선하고 6번 노선이 만나는 데가 있습니다. 어디서 만나냐면 평양하고 원산에서 아시안 하이웨이 1번과 6번이 연결이 됩니다. 나중에 통일이 된다 그러면 평양하고 원산이 이제 결집지가 되겠죠. 자, 철도는 경의선과 동해선으로 북한으로 연결해서 일단은 먼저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는 고속화를 통해서 남북의 물류의 핵심 축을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안선, 경의선, 기존 개보수하고 신설을 통해서 아시안 하이웨이와 연계하도록 해서 도로와 철도를 남북이 연결해서 북으로 해서 러시아와 중국과 연결되어서 대륙을 횡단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철도 공동체 추진 철도 노선 아닌데요. 먼저 4번 노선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4번 노선은 아시안 하이웨이 6번, 아시안 하이웨이가 우리나라에 두 개 있다고 했습니다. 1번과 6번. 아시안 하이웨이 6번 노선하고 동해안선이 같이 겹쳐서 가는 구간입니다. 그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어디로 연결되냐니까 시베리아 횡단철도 TSR과 연결이 되는 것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을 출발을 해서 아시안 하이웨이가 부산으로 옵니다. 부산에서 두 개로 나눠집니다. 1번 아시안 하이웨이는 서울로 올라가서 서쪽으로 가는 것이고 6번 하이웨이는 동쪽으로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그리고 동해안 KTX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2022년 완공인데 강릉에서 부산간 구간이고요.
강릉에서 부산간 구간 중에서 KTX가 달릴 수 없는 부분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동해에서 포항 구간입니다. 동해에서 포항 구간까지만 이제 KTX가 달릴 수 있도록 고속화 사업이 연결되게 되면 강릉에서 부산까지 KTX가 달릴 수 있고, 이 노선이 북으로 연결되게 되면 보시는 파란색의 바로 철도 동해안선이 완공이 되어서 시베리아까지 연결되는 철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업 1번에 있는 녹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을 보시니까 여기서 이렇게 출발해서 나눠집니다. 어떻게 나눠지나 하니까 TMR이라고 해서 만주를 횡단하는 철도, 그리고 TMGR이라고 해서 몽골을 횡단하는 철도, 그리고 TCR이라고 해서 중국을 횡단하는 철도라고 해서, 자, 경의선을 타고 북으로 넘어오게 되면 TMR, TMGR, TCR, 그래서 만주, 몽골, 중국을 횡단해서 유럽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철도가 시베리아를 횡단하는 철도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어 있냐니까 서울에서 강릉까지 KTX 노선이 뚫린 거 아시죠? 평창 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그 노선을 뚫었는데요. 자, 그게 뚫리면서 녹색 노선과 파란색 노선이 서로 연결이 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연결되는 직결지, 그래서 바로 강릉입니다. 자, 강릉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철도가 만들어져서 경의선과 동해안선이 연결되게 되면 한반도 내에서는 딱 한 군데에서 만납니다. 그게 바로 서울과 강릉 구간에서 만나게 됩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 주간 아파트 가격이 2017년도 11월 13일 날 100포인트 정점을 찍은 이후 계속 하락을 하다가 2020년 1월 20일 기준 87.40포인트로 아직까지 강원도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에 있는 강릉 같은 경우 2018년 5월 28일 날 102포인트 정점을 찍었고요. 2020년 1월 13일 날 하락을 멈추고 드디어 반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현재 포인트는 93.10입니다. 강원도 전체하고 강릉하고 떨어지는 포인트도 틀리고, 강원도는 떨어지고 있지만 강릉은 반등해서 2주 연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말하냐니까 바로 국토종합계획에서 강원도가 동해안과 서해안을 연결하는 결집지, 직결지로서 앞으로 북한과의 사이가 좋아져서 유럽 횡단철도로 연결된다 그러면 투자처는 강원도가 대표적인 강릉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연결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 연결된 것은 초록색도 아니고 파란색도 아닙니다. 자, 초록색이나 파란색이었으면 철도가 연결되는 건데요. 이게 철도가 아니란 얘기죠. 자, 아시안하이웨이 1번 노선이 일본을 통과해서 서울을 거쳐서 신의주로 간다고 얘기했죠. 자, 아시안하이웨이 1번 노선과 6번 노선이 만나는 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평양과 원산입니다.
혹시 남북이 통일이 되어서 앞으로 하나의 국가가 된다 그러면 투자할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본다면 평양과 원산 이렇게 되겠죠. 왜냐니까 두 군데가 만나는 지역이니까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도 같은 경우에는 경의선을 타고 넘어가게 되면 만주, 몽골, 중국 횡단철도를 타게 되는 것이고, 동해안선을 타고 가게 되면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타게 되는 것이고, 아시안하이웨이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서 바깥 할 수 있죠. 평양, 원산에서 바깥 할 수 있다. 이렇게만 연결이 되어서 경제협력체로서 북한과 남한 하나의 국가가 된다 그러면 엄청난 경제적 파괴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국이 통일된 국가가 만들어지는 것이 싫은 나라들이 있겠죠. 한국이 강대국이 되면 대표적으로 싫어할 나라가 바로 여기 있는 이 나라가 싫어하겠죠. 그리고 자신들의 군사적 압력, 외교적 압력으로 한국을 계속 지배하고 싶어하는 인근에 있는 강국들이 한국을 싫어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북한과 남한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협력을 통해서 구상하는 대로만 된다 그러면 앞으로 한국의 경제적 이점 그리고 경제적 이득은 상당할 것이라고 여겨지는 것이 바로 이 6단계 전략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대로 부동산 시장에 반영이 되어서 강릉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렇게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제5차 국토종합계획의 6단계 전략, 대륙과 해양을 잇는 평화국토 조성에 대해서 부텐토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